안녕하세요. FLOW MATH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념 FLOW와 함께 삼각함수 쉽게 풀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의 내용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삼각함수 각변환, 삼각방정식, 그리고 절대값에 대한 개념을 알고 있으셔야 돼요. 자, 삼각함수의 성질 이렇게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자, 루트에 코사인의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 사인 x는 이분의 일이다. 자, 이때 x값을 구해주세요. 자, 이런 문제입니다. 자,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건 뭘까요? 역시 루트 안에 있는 수식을 먼저 정리해야 되겠죠. 자, 그럼 루트 안에 수식만 딱 떼서 보면은 자, 코사인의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 사인 x입니다. 자, 여기에서 자, 일단 코사인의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가 불편하죠. 자, 그럼 여기에는 이분의 파이 성분이 있기 때문에 삼각비를 변환해야 됩니다. 어떻게? 코사인이 사인으로 바뀌게 되죠. 자, 그러면 자, 코사인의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 자, 이거는 이분의 파이에서 x만큼 빠졌으니까 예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동경은 일 사분면에 위치하죠. 즉, 코사인의 부호는 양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코사인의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 곱하기 사인 x라고 하는 거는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가 사인 x로 바뀌기 때문에 사인 x 곱하기 사인 x, 즉 사인의 제곱 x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자, 원래 있던 루트를 다시 씌워가지고 계산해주게 되면 루트의 사인 제곱 x다. 자, 그러면 어, 루트 안에 제곱이 있네요. 자, 이건 어떻게 정리해야 되죠? 루트 안에 완전 제곱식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절대값으로 나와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뭐가 되냐면 이분의 일이다. 자, 그러면 사인 절대값 x는 어, 이분의 일. 자, 이것만 풀어주면 되겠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절대값 sin x는 이분의 일이다. 자, 이거는 방정식 꼴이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 이 부분을 함수 형태로 나타낸 다음에 삼각 방정식 파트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 방정식을 함수 형태로 바꾸고 이 함수 형태 나타낸 이 친구들의 그래프를 그려주게 됩니다. 자, 먼저 y는 sin x의 절대값을 씌운 애를 그리게 되면은 자, 원래는 sin x라고 하는 거는 자, 위로 볼록 한번, 아래로 볼록 한번 하는데 절대값을 씌웠기 때문에 x축 아래에 있는 거를 이렇게 위로 접어 올리겠죠. 그래서 이렇게 볼록볼록한 형태가 돼 있고, 자, 이 방정식을 풀기 위한 비교 대상이 y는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y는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상수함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구하고 싶은 x의 범위가 영부터 이분의 파이라고 했으니까 자, 이때 교점은 총 몇 개가 생깁니까?
네 개가 생깁니다. 자, 그러면 sin x가 이분의 일이 되는 그때 x값은 우리가 간단한 특수각 계산을 위해서 육분의 파이, 그럼 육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네 포인트를 계산을 다 해주게 되면은 x가 육분의 파이, 육분의 오 파이, 육분의 칠 파이, 육분의 십일 파이 이렇게 계산이 되겠습니다.